아, 이 큰 것도 있구나.
요것은 이제 주택으로 가는 거예요.
주택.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Wahoo! Good job.
이걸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도 와서 보십시오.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Wahoo! Good job.
아, 이 큰 것도 있구나.
요것은 이제 주택으로 가는 거예요.
주택. 이거는 몇 평?
요건 아직 마무리가 안 됐구만.
아,
지금 싱크대 설치 중입니다.
야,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예, 그럼.
자, 똑똑똑 <laughs> 들어가시죠. 아, 이게 중문이 있는 게 좋아요.
네.
단열도 100% 좋고, 이거 하나 차이로, 아, 참 저 조그만한 농막에도 중문을 달 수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신발장, 저기가 냉장고?
냉장고 들어갈 겁니다.
역시, 아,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화장실은 요렇게. 네, 화장실 구조는 비슷한데 여기가 좀 확실히 좀 넓네요.
예.
조금 더.
네.
한 30전에서 40전? 그죠?
예.
넓고, 자, 싱크대는 지금 아직 작업 중이라 제가 무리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여기 올라가면은, 자, 싱크대가, 아, 여기는 편백, 아, 야, 예쁘네.
네, 편백이에요.
이거야말로 진짜 한옥 느낌이네. 그리고 우리 옛날에 그 미닫이문, 아, 저기 좋죠. 공간 효율이 막 제끼면 되니까 이쪽에 이제 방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요게 2.7에 2.7?
2.6평가 나와요.
2.6에 2.6 나오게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넓게. 아, 여기가 분위기가 좋다 확실히. 편백 루바로 이제 마감하시고, 천장이 저건 스프러스 같아요. 캠핑카 하다 보니까 나무 종류를 좀 알아요 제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요것은 3m에 9m야.
아, 3m 9m.
네.
이거는 이동식 주택.
이동식 주택으로 해서 요것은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벽 두께는 마찬가지로 150이고 시멘트 siding 들어갔고,
네. 요것은 이제 스티로폼이 아니라 우레탄 발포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우레탄 고발포 압축된 거, 단열이 더 좋죠.
예. 예.
한 몇십 프로가 더 상승이 됩니다, 그거 하면. 그리고 지금 벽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약간 루바로 이렇게 마감이 잘 돼 있어요. 예쁘게 고급지게. 우리 옛날에 시골의 한옥 느낌, 그런 느낌으로 지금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이
가격은 2천만 원대.
2천만 원 대 2천만 원부터 시작해서 옵션을 이제 넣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뭐 이거 같은 경우가 들어간 건가요, 기본으로?
요거까지 들어가면은 한 200만 원 정도요?
아, 루바 200만 원 나무로 한 게 확실히 덴조 내리는 게, 천장 내리는 게 제일 돈이 힘이 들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뭐냐, 마찬가지로 바닥은 이제 우레탄 하면은 80?
네.
80 그러면은 한 2,
이제 전체적으로 이것은 발포가 되니까 사면이, 예, 한번 이제 발포를 하면, 예,
사면을 발포하는 거예요? 바닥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저 모든 것도 다 다른 요것만.
요것만. 네.
요거는 얼마예요, 그럼?
그러니까 요것은 농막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아, 저거
평수가 오버되니까.
오버되니까 가설, 아, 저
예. 그래서 이거는 일반 주택이에요.
주택 등급으로 해야 되는구나.
네.
아, 그럼 주택 허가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러면 준공이 가능한 2,500만 원대에 내 집을 가질 수 있는, 아, 이건 합법적으로 정화조도 심고 전기도 땡기고 물도 땡기고.
준공이 가능한 거. 네. 네. 예. 예.
대단하십니다. 2,500만 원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오시면은 2,500만 원대짜리 내가 보여줄게요.
네. 네,
요것은 따로 나가는 거니까 그렇게 만들 수가 없고, 다른 것은 이제 그렇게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꼭 기다리겠습니다. 그건 일단 이렇게 보고, 아, 이거 보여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또 초대를 해주신다니 너무 감사한데요. 불쑥불쑥 찾아와서. <laughs> 대표님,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화성시 팔탄면 창곡리 257번지 가나컨테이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아, 예쁘죠? 이렇게 쫙 쫙. 아, 무슨 마을에 온 것 같다. 약간 이국적인 느낌? 이국적인 약간 외국에 있는 마을, 작은 마을에 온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대박. 멋있죠? 이거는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아궁이가 있고 찜질방? 사우나? 뭐 그런 느낌. 연기가 아까 나왔어요, 실제로. Good job. 굿잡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t in the small town where I grew up, there was a river that runs through the middle.